부처님의 용서에 대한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용서는 단순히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자신을 해방시키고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중요한 실천입니다. 용서는 우리가 분노와 미움을 내려놓고 자비와 사랑의 길로 나아가도록 도와줍니다. 용서의 의미. 부처님께서는 용서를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행위로 설명하셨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잘못을 무조건 정당화하거나 잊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그 잘못에 집착하지 않고 미움과 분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멈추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 멈출 수 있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이다. 용서하지 않으면 생기는 고통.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괴롭히는 불씨와 같습니다. 분노와 증오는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만들고 평화를 빼앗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움을 품고 사는 것을 뜨거운 석탄을 움켜쥔 손에 비유하셨습니다. 그 석탄은 상대방에게 던져지기도 전에 먼저 자신의 손을 태운다는 것입니다. 용서의 과정. 부처님께서는 용서를 실천하기 위해 아래와 같은 과정을 제안하셨습니다. 분노를 인식하라. 먼저 내 안에 있는 분노와 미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어떻게 나의 마음을 괴롭히는지 깨닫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상대를 이해하라. 상대방의 잘못과 행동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이해하려 노력하십시오. 그 사람도 고통과 무지 속에서 그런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미움을 내려놓으라. 나는 이 미움을 내려놓는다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하십시오. 내려놓음으로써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이 자유로워집니다. 자비를 키워라. 상대방을 향한 자비심을 키우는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얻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모든 상처를 치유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용서와 자비의 실천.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용서는 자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용서는 단순히 상대방을 놓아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더 큰 사랑과 평화로 이끄는 길입니다. 너는 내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남을 용서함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찾을 것이다. 용서를 통해 얻는 깨달음. 용서는 우리를 미움과 고통의 굴레에서 해방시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용서의 실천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인간관계를 조화롭게 하며 삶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자비와 용서의 힘. 상처는 때로 깊고 아프며 용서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때로 오래된 상처를 깊은 상자에 담아 숨겨둡니다. 배신, 배려하지 않음, 이해하지 못함. 이런 상처들은 우리 내면의 깊은 상처에 흉터를 남깁니다. 하지만 용서는 우리를 위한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상처의 무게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만심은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술에 취해 폭력적이었던 아버지, 집을 떠나 다른 가정을 꾸렸던 그. 만심의 상처는 깊고 오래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분노는 그의 모든 관계를 독살했고 그의 내면을 갉아먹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깨달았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임을. 용서는 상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수용하는 것임을. 자비는 용서의 뿌리입니다. 자비란 고통받는 존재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줄이려는 마음입니다. 만심의 아버지도 누군가의 상처받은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폭력은 그의 또 다른 상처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용서의 순간 만심은 자신의 상처를 안아주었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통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비는 무한합니다. 용서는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상처는 우리를 더 깊이 있게 만듭니다. 우리의 상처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강하고 깊이 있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상처를 안아주세요. 당신의 고통을 사랑하세요. 당신 자신을 용서하세요. 이것이 진정한 자비입니다. 이것이 용서의 힘입니다. 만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날 밤 만심은 오랜 명상 끝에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사성제의 진리가 그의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첫째, 고성제. 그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분노, 버림받은 상처, 그리고 그 상처가 만들어낸 수많은 갈등들. 둘째, 집성제. 고통의 원인을 깨달았습니다. 집착과 아집이 만들어낸 분노의 사슬, 끝없는 원망의 순환. 셋째, 멸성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자비의 눈으로 바라볼 때 모든 존재는 연기의 법칙 안에 있음을. 넷째, 도성제. 해탈의 길을 발견했습니다. 팔정도의 길을 따라 바른 견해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명상의 네 가지 단계를 가르치셨습니다.
자애, 모든 존재에 대한 무조건적 사랑, 나의 아버지도 행복하기를. 연민, 고통받는 이들에 대한 깊은 이해, 아버지의 고통도 나의 고통과 다르지 않음을. 동락, 타인의 행복을 기뻐함, 당신의 새로운 삶도 축복받기를. 평정, 모든 것을 평온히 바라봄. 이제 나는 자유롭습니다. 만심은 깨달았습니다. 용서란 단순히 과거를 잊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수용하는 것임을. 부처님께서 설하신 자비의 바다는 끝이 없어 모든 중생의 아픔을 품어 안습니다. 마치 대지가 모든 것을 받아들이듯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너그러워질 수 있습니다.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그대의 마음에 달이 뜨리라. 자비의 빛은 어둠을 밝히고 지혜의 바람은 구름을 걷어내리라. 이제 만심은 매일 아침 명상할 때마다 자신과 아버지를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화롭기를, 모든 존재가 자유롭기를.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자비의 완성입니다. 상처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스승이 되고 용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날개가 됩니다. 자비는 이 모든 것을 포용하는 큰 바다가 되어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어느 날 그는 오래된 양로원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쇠약해진 모습으로 휠체어에 앉아있는 아버지. 한때 그토록 두려워하던 그 모습은 이제 한 늙은 수행자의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의 자비가 천년의 업보를 녹이나니 자비는 시간을 초월하는 힘이니라. 만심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부처님의 자녀들이었음을. 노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침묵 속에 흐르는 자비의 강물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란 빗방울과 같아서 하나하나는 작지만 그것이 모여 대양을 이루나니 그대들의 작은 자비가 세상을 변화시키리라. 이제 만심은 상담사가 되어 상처받은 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의 경험이 다른 이들의 등불이 되어 어둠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비의 씨앗은 이렇게 다음 세대로 이어집니다. 한 사람의 용서가 수많은 이들의 치유가 되고 한 사람의 자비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승리자는 자신을 이긴 자니라. 분노를 자비로 다스리고 증오를 사랑으로 녹이는 자, 그가 바로 위대한 전사니라. 우리 모두는 이 위대한 여정의 순례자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자비의 길을 걸어가는 깨달음을 향한 순례자들입니다. 당신의 걸음걸음마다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기를, 당신의 숨결마다 깨달음의 향기가 피어나기를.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대세지보살. 깨달음 이후 만심은 업의 신비로운 작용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했던 것은 전생의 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업의 사슬을 끊었으니 미래의 세대는 더 자유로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업은 우리의 운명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다. 현재의 선택이 미래의 업을 만드나니 지금 이 순간의 자비가 천년의 미래를 밝히리라. 이제 만심은 매주 교도소를 찾아갑니다. 폭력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명상을 가르치고 자비의 길을 나눕니다. 그의 상처는 이제 등불이 되어 어둠 속에 이들을 비춥니다. 그의 용서는 이제 날개가 되어 갇힌 영혼들을 자유롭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의 깨달음이 만 명의 깨달음으로 피어나나니 그대의 자비가 우주의 꽃으로 피어나리라. 자비의 바다에는 끝이 없습니다. 용서의 하늘에는 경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의 거울이며 서로의 스승입니다. 이 우주의 모든 존재들이 자비의 빛 속에서 깨어나기를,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이 용서의 기쁨을 노래하기를. 용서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충분히 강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영혼들이 당신과 같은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모든 눈물이 언젠가는 진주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한숨이 언젠가는 지혜의 바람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의 자비가 천년의 어둠을 밝히나니 오늘 하루 자신을 조금 더 사랑해주세요. 아픈 마음을 조금 더 안아주세요. 흐르는 눈물을 조금 더 받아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우주의 기적이라는 것을. 당신의 모든 순간에 자비의 빛이 함께하기를. 당신의 모든 숨결에 평화의 향기가 깃들기를. 나무아미타불.